지금요? 네, 연습장 가고 있습니다. 제주도에 와서도 이 연습을 하는 클래스.
네.
네, 이것이 바로 이 직딩골퍼 K의 그 조용히 해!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지금 가는 곳은 라온 GC 골프 연습장이라는 데입니다. 저 그물 없는 이제 뻥 뚫린 드라이빙 레인지가 있다고 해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그 라온 GC는 한경면이라고 해서 이제 제주도의 서쪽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한 20분 정도면 협재해수욕장에서 올 수 있을 것 같고, 라온 골프장 근처에 보면 이제 유명한 골프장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라온 GC 있고, 블랙스톤, 그리고 뭐 캐슬렉스, 아덴힐 이런 골프장들이 주변에 많이 있어서 이쪽 라운드를 앞두고 계신다라고 하면 이제 치시기 전에 이 연습장을 이용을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에서 애월에서도 한 20분에서 30분 정도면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제가 가보겠습니다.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선택하신 목적지.
시간이 있어요. 지금 오늘 같은 경우는 5시까지만 한다고 하거든요. 잘 전화를 한번 일단 해보고 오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축하해, 축하해. 아, 축하한다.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그 시간으로 타석하는 것보다 이게 볼 개수로 하는 게 훨씬 더 그 연습이 효율적일 것 같아. 아, 전기차 들어온다. 프로님들도 되게 친절하게 그 코인 어떻게 하는지도 알려주시고, 코인은 아니었지만 이제 바코드
맞아, 맞아. 직접 가서 볼도 막 빼주시던데?
직접 잘 모르니까 그 보면 다 이게 골프텔이거든요.
같이?
이게 강추합니다. 강추. 네,
따봉 한번 해주시죠.
좋아요. 자, 이제 밥 먹으러 가시죠.
고고!
고고! 제주시에서 멀지 않은 이제 연습장이라서 좀 이미 제주도민들 사이에서는 많이 유명한 연습장이더라고요. 그래서 회원으로 들어가기도 되게 힘들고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지금 제주 고등학교 골프 연습장에 왔고요. 여기는 1층, 2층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이제 1층은 회원들을 위한 이제 장소이고 비회원은 2층으로 가야 된다고 하거든요. 지금 살짝 봤는데 굉장히 환경이 좋은 것 같습니다. 긴 것 같고요. 제가 한번 가서 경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해보자. 여기.
이거를 가지고 카운터로 가면
뭐야? 응?
네. 아, 1인 1타석이에요? 아, 알겠어. 그럼 나 위주로 치고 하지 뭐.
어, 나.
40번 올라갔어요. 40번.
40번 갑니까?
40번.
40번?
더 이상 안 받는.
회원 달라면 많이 기다려야 돼요?
저희 연습장 현재 가입 TO 없는 상황이고 그 가입하려고 줄 선 사람도 아직 100여 명이 못 돼버리니까.
TO가요? 200명이요?
100여 명.
100여 명이요?
그거 정리될 때까지는 아직 저희가 없어요.
알겠습니다.
예상은 내년 2월 말까지인데 그래서 delay 됐습니다.
내년 2월은. 알겠습니다. 되게 이렇게 옆으로 넓은 데가 없고 직선거리로 보니까 300m까지 쳐도 되겠더라고요. 서울에 있는 인도어랑은 차원이 다릅니다. 네. 자, 다음 연습장으로 가시죠.
고고!
고고! 연습장이 어디 있을까요? 저긴가? 아, 코인 하나랑 천천히.
Good shot. 지금 연습을 끝나고 나왔어요. 여기 연습장이죠. 보시죠. 연습장에서 나와서 바로 오른쪽으로 보면 라운드하는 필드, 라운 CC가 바로 옆에 있어요. 네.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여기 연습장의 가장 큰 장점은 마치 1번 홀 티샷을 하는 느낌이라는 거. 네. 좋은 연습장이 굉장히 많겠지만 여기처럼 뭔가 라운드를 하는 것 같은 느낌을 주는 연습장은 보기 힘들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거의 제가 가봤던 연습장 중에서는 넘버 원 정도이지 않을까 과감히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또 다른 연습장도 있으니까 한번 가보시죠. Go go!
Go go.
Go go. 중문단지에 위치하고 있는 중문 CC 골프 연습장입니다. 뒤에 차. 여기 보시면 신라호텔이 있어요. 네, 바로 옆에 위치에 있고, 네, 신라호텔입니다. 차로 뭐 한 2분 정도밖에 안 걸리고요. 일로 가보시죠. 그리고 여기에
어, 저번에는 이거 없었던 것 같은데?
있었습니다. 있었거든요. 뭐 땅이 꼬이나? 아니지? 옆에 보시면 퍼팅장도 있어요. 그래서 퍼팅 연습하기도 좋습니다. 여기는 중문 CC 1번 홀이에요. 바로 옆에 네, 중문 연습장 바로 앞에 와 있고요. 아마 코인으로 했었던 것 같은데 1, 2층으로 이루어져 있을 거예요. 한번 들어가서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고고!
타석 하나 쓰실 거죠?
네네.
네.
생각보다 그림이 빨라요. 뭐 대충 만들어 놓은 그림이 아니고 2.2 정도는 나오는 것 같아요. 웬만한 골프장보다 나을 수도 있습니다. 1일 3깡이 아닌 1일 3 연습장을 해봤는데요. 저도 이렇게 하루 만에 다양한 연습장을 갔다 와보기는 처음이었습니다. 네, 구독자 여러분들께 이제 좋은 연습장을 소개시켜드리고자 하는 직딩골퍼 K의 이런 열정 어린 모습, 네, 지켜봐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제주도는 골프하기에 너무 좋은 곳이다. 네, 연습장도 잘 갖춰져 있고 또 내일 그리고 모레 라운드도 로캐디 2인 플레이로 할 건데 좋은 정보를 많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제주도로 오세요. 구독, 좋아요.
굉장히 이국적이고 이쁩니다. 넓어요, 엄청.
현재 못 쓰는 걸 10만 명 중에 한 명, 3천만 명 중에 뭐 10명 뭐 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이거는.
아, 주차장에 흔들림이 없다. 정말 좋아요.
아니, 정말.
100km 수준이라는 건 아니지.